지금 베스트 저수지인데요. 이렇게 바늘이 달린 채 그대로 버려져 있습니다. 얼마 가지 못해서 이렇게 또 쓰레기가 나와요. 요번 청소 대장정 운동을 통해 뭐 배스 낚시, 붕어 낚시, 어종 상관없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집게사장입니다. 낚시 인구 약 칠백만 명, 구미시 낙동강 피싱클럽에서 낚시인이 하나로 뭉쳐 규모 있는 청소활동을 통해 낙동강, 하천, 그리고 저수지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하는 청소 대장정 운동을 시작하려 합니다. 널리 홍보되어 깨끗한 저수지, 그 낙동강이 되기 위한 첫 시작이니 많은 홍보 그리고 참여 부탁드립니다. 구미 낙동강 피싱클럽 밴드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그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.